안녕하세요. 자, 오랜만에 중간고사를 끝나고 플립매스 강의 또 시작합니다. 자, 그런데 여러분 중간고사 지필평가를 채점을 하고 선생님이 지금 이 강의를 찍으려고 여기 앉았는데 채점을 하면서 많은 생각을 하게 되었습니다. 여러분이 부족한 내용이 뭔가가 그 평가에서 참 잘 보이더라고요. 그 첫 번째 부족한 부분은 우선 굉장히 다 잘하는 친구들도 있었지만 그중에는 보면 문제집 유형의 문제풀이식에만 너무나 숙달이 되어서 문제가 주는 그 지문을 제대로 읽고 이해하는 거에는 굉장히 어려움이 많구나. 그래서 어쩌면 기본 문제고 수업 시간에 다루었던 내용에도 불구하고 그런 문제는 해결하기 힘들어하고 오히려 전형적인 스타일의 문제는 조금 어려워도 잘 풀어내는 결과를 보였습니다. 수학뿐이 아니라 모든 교과에서 마찬가지입니다. 문제가 주는 내용의 의미를, 이 문제가 무엇을 말하는 건지를 문제가 주는 지문들을 잘 읽고 이해하고 그거를 재구성해서 내가 다시 질문하는 거에 맞는 답을 찾아가는 능력, 이게 모든 문제풀이의 기본이거든. 근데 그 문제를 제대로 읽는 능력에서 여러분들이 참 많이 부족하다는 거 느꼈어요. 지금부터 우리가 하려고 하는 2차 방정식 활용 부분도 그런 부분들이 가장 요구되는 부분일 수 있는 부분이야. 문제를 잘 읽는다라는 거, 이런 활용 문제를 풀기 위해서 문제를 잘 읽어준다는 거, 이 문제가 요구하는 게 뭔지를 개념적으로 정확하게 이해하고 접근하는 능력. 너무나 성급하게 그냥 기계적으로 풀이만 하려고 하는 여러분들이 걱정되는 부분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조금 더 공을 들여서 한번 여기부터 내용을 지필평가 결과의 반성의 내용도 포함하면서 천천히 한번 시작을 해볼까 합니다. 활용. 여러분들이 제일 힘들어하는 부분이죠. 힘들어. 왜냐하면 그 힘들어하는 이유 중에 하나가 이 지문 때문이야. 이 내용이 그냥 식으로 간단히 딱 던져주면 그냥 슉 기계적으로 풀면 되는데, 그게 아니라 내가 식을 만들고 이 문제가 뭘 요구하는지 읽어주는 능력이거든. 읽어주고 뭘 구하고자 하는지를 질문의 의도를 파악하는 거. 아, 이게 말처럼 쉽지는 않지만 그 노력이 있어야 된단 말이야. 자, 생각 여기부터 차근히. 생각보다 여러분이 기본기가 약한 친구들이 너무 많아서 선생님이 교과서 문제를 설명할 때 더 열심히 풀어야겠다는 생각했습니다. 더 친절한 설명을 해줘야겠다는 생각을 해서 더 자세히 해보려고 노력을 할게요.
생각 열기. 자, 여러분이 두려워하는 이 부분 시작을 해봅시다. 아주 간단한 문제를 제시하고 있어. 재우는 컴퓨터 프로그램을 이용하여 포토 앨범을 만들려고 한다. 이때 사진 한 장의 가로의 길이는 세로의 길이보다 2cm가 길고 넓이가 24다. 자, 이 문제에 제시하는 것 중에서 질문에서 요구하는 가장 키포인트가 되는 조건들을 찾아내야지. 자, 이런 분의 밑줄을 그을 수 있어야 돼. 사진 한 장의 가로의 길이는 세로의 길이보다 2cm 더 길다. 이런 조건들이 놓쳐지면 안 되지. 그 다음에 넓이가 24다. 독해 능력이야. 자, 그럴 때 사진 한 장의 가로 세로의 길이를 x라 할 때 제시했잖아. 이런 거 읽어줘야지. 그럼 가로의 길이를 x에 대한 식으로 나타내자. 그러면 문제 조건 속에서 가로는 세로보다 2cm 길다 그랬지. 그러니까 세로가 x니까 가로는 뭐가 될까? x 플러스 2라고 수식으로 표현이 되죠. 이 단순한 작업을 읽어내는 것도 힘들어한다는 얘기지. 이때 두 번째, 넓이가 24임을 2차 방정식을 세워보자. 자, 직사각형의 넓이는 가로와 세로의 곱이니까 가로가 지금 얼마? 세로가 x, 가로는 x 플러스 2로 했으니까 곱한 게 24라고 식을 배우면 우리 지금 이 단원에 맞는 2차 방정식이 되는 거고, 이 식까지 유도가 됐으면 이 식을 만족하는 x값이 내가 요구하는 질문이 되겠죠. 자, 이게 기본 포맷이야. 자, 얘를 이런 활용 문제를 풀어나가는 과정을 지금 다시 한번 정리를 해볼게요. 자, 지금 순서가 여기 지금 교과서에 제시된 대로 한번 쫓아가 보자고. 자, 활용 지문 문제가 길게 나왔어. 자, 제일 먼저 뭐 해야 돼? 문제를 읽으면서 문제의 뜻이 무슨 뜻인지 이해를 해야겠죠. 질문 잘 읽어야 돼. 그러면서 제일 먼저 중요한 건 우리는 방정식의 활용이란 말이야. 문제의 뜻에서 질문하고 구하자고자 하는 것이 무엇인지, 문제가 무슨 말을 하는구나 라는 걸 이해하고 나서 구하고자 하는 것을 미지수로 선정하는 것, 이게 제일 먼저겠지. 내가 이 문제를 해결하기 위한 미지수를 뭘로 놔둘까? 지금 위에 같은 경우는 세로의 길이를 x라고 아예 문제 속에 제시했으니까 너무 단순하지만 없는 경우는 여러분이 스스로 만들어야 되겠죠. 그리고 나서 문제의 뜻에 맞게 식을 세운단 말이야. 그 식은 당연히 이 단원에서는 2차 방정식이 되겠죠. 여기서 바로 x 곱하기 x 플러스 2는 24. 여기까지가 식 세우기가 되는 거야. 그럼 당연히 식을 세웠으면 뭐 해야 돼? 풀어야 되겠지. 자, 푼다는 건 2차 방정식 푼다는 건 앞에 과정에서 배운 것처럼 풀이하는 과정의 방법에 따라 인수분해를 하거나 아니면 근의 공식에 넣거나. 얘는 인수분해가 되네. 자, 인수분해를 했더니 이렇게 나오더라 이 말이야.
자, 그러고 나서 끝나는 게 아니라, 자, 주어진 답은 이 문제 속에서 요구하는 적절한 답을 선택을 해야 되겠죠. 여기서는 x라고 하는 건 가로의 길이란 말이야. 그 세로의 길이. 그러므로 음수는 될 수 없겠죠. 그래서 양수만 되더라 라고 해서 세로의 길이가 딱 구해지죠. 그래서 이제 마무리에 한 단계를 더한다면 이 4가 문제가 요구한 조건에 맞는지를 다시 한번 확인하는 작업이겠지. 그럼 다시 문제 속에 넣으면 세로가 x면 가로는 26이 되니까 2cm 더 기니까 넓이는 24다 라고 만들어지겠죠. 확인 끝. 자, 다시 정리하면 문제를 잘 읽고 이게 문제가 뭘 질문하는 거지? 라고 이해를 해야 돼. 그리고 나서 그 이해 속에서 제일 먼저 하는 거는 미지수 x를 설정하는 거야. 미지수 x. X를 뭘로 넣을까 선정하는 거. 그리고 나서 식 세우고 그 식을 풀고 그 푼 것 중에서 문제에 적합한 x값을 선별하는 것도 필요하겠죠. X가 모두 두 값이 모두 답이 될 수도 있지만 그렇지 않은 경우 그걸 찾아내야 된단 말이야. 그리고 나서 그 답이 맞는지 다시 한번 점검하는 과정. 이렇게 네 단계로 활용 문제를 해결하면 됩니다. 자, 이제 자연스럽게 사실은 문제를 해결할 능력이 있는 사람 이 순서를 당연히 밟게 될 거야. 근데 이 단계에 의해서 우리가 좀 연습이 필요한 것 같습니다.
자, 이번부터는 선생님이 그 플립매스의 그 영상의 시청률을 여러분들이 너무나 저조한 게 수업 그 시험 평가에도 반영이 되는 듯하여 어떻게 하면 시청률을 높일까 고민을 했고, 그 고민으로 좀 수업의 내용을 조금 바꿨죠. 그래서 여러분한테 매번 그 플립매스 미션지를 한 장씩 나누어 주려고 합니다. 자, 이미 이 영상을 보고 있을 때 미션지를 받아왔을 거라고 생각이 들어요. 자, 그 미션지의 내용은 선생님이 과제로 내주는 거고, 그 과제 해결 방안이 바로 이 영상 속에 있습니다. 이 영상의 내용을 잘 보면 그 안에서 답을 쉽게 찾아내는 거고, 본인의 능력이 탁월해서 영상을 보지 않아도 난 답을 찾을 수 있고 표현할 수 있다라고 한다면 그대로 가는 걸로, 그렇게 그것도 인정해 주는 걸로 하려고 합니다. 그러나 이왕이면 영상을 보고 기본기를 다지면서 쫓아와 줬으면 하는 선생님의 바람이죠. 자, 그래서 요번에 나간 첫 번째 미션지에서 세 가지 질문이 있을 거야. 그 중에 미션 2가 바로 이 내용에 해당이 되죠. 자, 미션 2의 질문에 대한 대답이 속에 있습니다. 2차 방정식 활용하여 문제를 푸는 순서를 4단계로 적어보자 라고 했죠. 그 적어보는 내용이 바로 이 부분을 적어주면 되겠죠.
이거를 그냥 외워서 적는 게 아니라 머릿속에서 내가 내 언어로 인지한 상태로 한번 적어봅시다. 2차 방정식 활용은 첫 번째 뭐 한다? 문제의 뜻을 이해하고 나서 미지수를 선정하는 게 제일 첫 번째 역할이죠. 미지수를 뭘로 놓을까? 질문에 맞는 미지수를 선정하고, 그리고 나서 그 미지수를 이용해서 2차 방정식을 세우고, 세 번째 그 2차 방정식을 풀지요. 근데 여기서는 하나 더 플러스 했으면 좋겠어. 자, 영상을 본 친구와 안 본 친구가 이런 차이가 생길 것 같아. 2차 방정식을 풀긴 하는데 거기서 끝나는 게 아니라 그 2차 방정식 풀면 해가 항상 몇 개 나오죠? 두 개 나오죠. 그 두 개 중에서 문제 속에 맞는 해가 있고 그렇지 않은 해가 앞에서 경험을 했죠. 그러므로 문제에 맞는 x를 선별하는 게 꼭 이 작업이 들어가야 돼요. 둘 중에 둘 다 맞을 수도 있지만 둘 중에 답에서 답과 맞지 않는 x값도 있으므로 그런 경우는 제외를 해야 되겠죠. 그러니까 이 부분도 같이 적어서 반드시 적용을 했으면 좋겠고요. 그 다음에 이제 마지막 이제 점검하는 방법이지. 그 구한 해가 문제 뜻에 맞는지 확인하는 작업까지 해서 요 네 단계를 밟으면서 활용 문제를 해결합시다. 이걸 하다 보니까 미션 1에 대한 풀이를 안 해준 것 같아요. 미션 1은 사실 1차 지필고사를 보면서 이미 지나간 내용이라 해결할 선생님이 지금 이 영상 속에 시작해서 빠뜨렸는데 여기서 한번 해봅시다. 자, 미션 1의 질문은 뭐였지? 자, 다시 복습하는 거죠. 미션 1은 2차 방정식 해를 구하는 두 가지 방법. 자, 두 가지 방법. 둘 중에 하나죠. 이 시험에서 이미 능숙하게 공부했을 거 아니야. 자, 인수분해를 하던가 아니면 근의 공식에 넣으면 되죠. 인수분해가 되지 않는 경우는 근의 공식. 즉, 해가 유리수의 범위 내에 존재하지 않으면 우리는 근의 공식을 활용하게 되겠죠. 자, 여기 3단계에서 풀 때의 방법일 거야. 자, 요거를 좀 설명을 써준다면 어떻게 쓸까? 자, 인수분해를 한다는 건 ax 제곱 플러스 bx 플러스 c는 0이라는 2차식이 있을 때 요 식이 인수분해가 된다면, 자, 일반화시켜서 이렇게 표현해 봅시다. x 마이너스 알파, x 마이너스 베타는 제로 꼴로 분해가 된다면 그때 이 식을 만족하는 해 x는 알파 또는 베타이다 라고 해서 두 가지가 나오는 방법. 자, 근의 공식은 또 어떻게 하는 방법이야? 자, 역시 ax 제곱 플러스 bx 플러스 c는 0이라는 게 있을 때 근의 공식은 우리가 암기된 공식 속에 넣는 거죠. 같이 한번 불러봅시다. 2분의 마이너스 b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b제곱 마이너스 4ac 값으로 구할 수 있더라. 자, 미션지는 반드시 노트에다 붙이고 그 활용 과정을 자, 좀 꼼꼼하게 노트 정리로 해결해 왔으면 좋겠습니다. 지금 선생님이 요 한 내용을 노트에다 제대로 적어온 친구는 아, 영상을 제대로 공부하고 풀어왔구나라고 확인이 되겠죠. 자, 그렇게 진행을 하는 걸로 자, 미션 1, 2. 자, 세 번째 미션을 해결하기 위해서 갑시다. 자, 다음은 미션 3를 해결할 수 있는 문제를 한번 같이 풀어볼게요. 자, 요 미션 3가 요 문제를 설명하고 드리면 그 답을 표현할 수 있을 거야. 자, 이제 활용 문제 중에서 이제 대표적 유형으로 선생님이 이 문제를 뽑았는데 한번 같이 가볼까요? 공중으로 던진 농구공의 t초 후의 높이가, 공의 높이가 이거일 때. 자, 높이를 우리 h라고 한번 잡아보자. 그럼 지금 h가 요 값이란 얘기네. 그러니까 높이에 관련된 식이 지금 딱 주어져 있어. 농구공이 땅에 떨어지는 것은 몇 초 후냐라고 질문했는데. 이게 도대체 무슨 질문인가? 자, 이거 한번 그림으로 한번 선생님 표현을 해볼게. 자, 이런 얘기겠지. 자, 어떤 친구가 이렇게 있어. 자, 이 친구가 이제 농구공을 이렇게 들고 있는 거야. 자, 이 농구공을 던져. 그럼 던지면 이 농구공은 어떻게 모양을 그릴까? 자, 농구공이 움직이는 모양은 이렇게 되겠죠. 이렇게 해서 어느 정점까지 올라갔다 다시 땅으로 떨어지겠지. 자, 이렇게 될 거야. 그럴 때 질문이 농구공이 땅에 떨어지는 것은 몇 초 후냐라고 물었어. 그건 바로 다시 떨어질 때 요때를 묻는 거지. 이게 시간이 몇 초 후냐 이거야. 처음에 이제 t가 0부터 시작하겠죠. 0에서 쭉 올라가다 어느 시간에 최고 높이까지 올라왔다 다시 뚝 떨어질 거야. 즉, 요때의 시간을 묻는 건데 요거는 지금 높이가 땅에 떨어졌다는 건 높이 h가 얼마? 0일 때의 t값이 얼마냐? 이게 궁금한 거겠지. 이게 그림으로 이해되는 내용이 아닐까? 자, 그래서 첫 번째, 자, 이해가 됐어. 자, 미지수는 몇 초 후냐라고 질문했으니까 요거를 t초로 잡으면 될 거야. 자, 그랬을 때 그 식이라고 하는 건 h가 0일 때의 t값이니까 그대로 높이 h인 마이너스 5t제곱 플러스 9t 플러스 2가 얼마인? 0을 만족하는 t값을 구하는 거니까 그대로 요게 2차 방정식이 되는 거고, 요 식을 푸는 방법은 인수분해가 되네. 인수분해에 의해서 t값은 이렇게 나오겠죠. 근데 이 중에 t라고 하는 건 당연히 뭐야? 시간이니까 양수만 존재하겠죠. 그러니까 음수는 해결이 안 되므로 뭐만? 2만 답으로 인정이 돼서 농구공이 땅에 떨어지는 것은 2초 후이다. 답 해결. 자, 이걸 다시 확인을 해보면 2를 여기다 집어넣으면 되겠지. 요속에다 요 t값에다 다시 이렇게 쑥 집어넣어 보니까 집어넣어서 계산했더니 0이 딱 맞아 떨어지네. 아, 확인 끝. 이렇게 되겠지.
자, 그런데 여기다 질문을 하나 선생님이 더 추가를 좀 해볼게. 자, 이게 이제 1번 질문이라면 2번 질문을 이렇게 해석을 하면 또 어떻게 될까? 이번엔 농공이 땅에 떨어지는 게 아니라 높이가, 예를 들어서 높이가 50m, 50m 너무 심했나? 20m. 예를 들어 20m 일 때는 몇 초 후냐? 이렇게 질문했어. 자, 이건 무슨 말이야? 자, 이 질문을 또 그림으로 이해하면 이 그림은 어떻게 되는 걸까? 자, 20m라고 하는 거는 이 바닥에서부터 20m가 되는 높이를 잡으면 되겠죠. 여기가 20m 되는 지점. 이 지점에서의 t값을 구하는 거야. 즉, h가 21대, 21대의 t값을 찾으면 되겠죠. 그럼 식을 세우는 방법은 마이너스 5t제곱 플러스 9t 플러스 2는 20을 만족하는 t값을 찾으면 될 거야. 그 t는 당연히 몇 개 나오겠어? 두 개 나오겠지. 선생님 임의로 만든 거니까 계산을 하지 않을게요. 두 개 나올 거야. 그러면 이 둘 중에 하나는 답이고 하나는 답이 아닌 게 나오지 않을까? 라고 생각했을 때 한번 고민해 보세요. 자, 지금 공이 올라갔다 20m라고 하는 거는 지금 감 잡을 수 있겠다. 어떻게 나올까? 자, 처음에 올라가면서 20m, 다시 올라갔다 떨어지면서 20m. 그 20m가 되는 지점은 두 가지가 다 나오겠지. 그래서 이때의 두 답은 하나는 요거고, 요게 동그라미에 해당하는 거고, 요거는 세모에 해당하는 t값이라는 걸 해석할 수 있어야 될 거야. 자, 요게 미션 3에서 그림으로 설명해서요 할 때 바로 여러분은 이 그림을 이해하고 이때의 높이와 t의 관계가 그림 속에서 어떻게 나타나는지를 한번 요 그림을 똑같이 한번 그려본다면 거기에 잘 맞는 답이 되겠죠. 자, 여기까지만 오늘 플립매스 영상 시청을 합시다. 자, 나머지 문제는 수업 시간에 더 깊이 있게 한번 다뤄보려고 합니다. 수고하셨어요.